또 이렇게 12월까지의 100만 장 이상 판매가 된 앨범을 쫙 모았어요. 보면 이게 지금 초동 100만 이상 보면은 지금 역대 헌터 음원 초동 판매량 top 50 해서 나와 있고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지금 18위에 들어가 있습니다. I'm Hero 5월 2일. 놀라운 기록이죠. 일단은 솔로 가수 통틀어서 임영웅님 혼자 있습니다. 지금 아이유도 없는 상황이고, 지금 이 표만 봐도 정말 이 아이돌들이 휩쓸고 있는 이 가요계를 정말 혜성처럼 임영웅이라는 가수가 나타나서 지금 음악 실력으로 평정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죠. 첫 앨범인데 초동이 정도면 정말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정말 가요계의 새로운 역사를 썼고 이 솔로 가수에게 좀 희망이 되고 또 빛이 되는 좀 그런 사례가 좀 아닌가 싶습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넓게 좀 문을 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가운 소식입니다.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손이 참 곱던 그대 음원이 지금 1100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팬분들이 예쁘게 또 만들어 놓았습니다. 한 초등학생이 눈사람으로 삼행시를 지었거든요. 되게 재밌어요. 볼게요. 눈사람으로 삼행시를 지어보세요. 눈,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렸지. 람, 내 아름답던 사람아. 하트 임영웅하고 <laughs> 나와 있네요. 이게 좀 끊는 걸 이상하게 끊었는데 읽어보면 맞긴 맞습니다. 아우, 정말 글자 보니까 너무너무 귀엽죠. 초등학생이 영웅 좋아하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지우개로 썼다가 지웠다는 흔적도 있죠. 정말 전 세대를 통합하는 초등학생까지 좀 이렇게 흡수를 한 아티스트 임영웅의 인기를 알 수 있는 재미있는 삼행시가 좀 아닌가 싶네요. 2022년 가요계를 빛낸 스타에 이제 임영웅님이 깜짝 언급이 됐습니다. BTS, 블랙핑크 같이 언급이 됐고 지금 딱 3명이 언급됐어요. 아이유는 없네요. 본물 터진 밀리언셀러라고 나와 있습니다. 사진도 지금 함께 들어와 있는 상황이죠. 올해 음반 시장 호황을 이끈 스타들은 하고 쫙 이렇게 알아봤는데 그야말로 올 한 해가 K-팝 음악 산업의 대성황, 정말 최고의 해였다라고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가수의 성적표가 되는 음반 시장에서 밀리언셀러가 넘쳐나는 좀 그런 진풍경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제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평론가가 칼럼을 기고했는데 아티스트 임영웅이 깜짝 언급이 됐습니다. 스타 팬 기부의 선한 영향력과 상생 효과의 조건에 대한 글인데요. 일단은 팬클럽 같은 게 2000년대만 해도 조공 문화 때문에 굉장히 많은 지탄을 받았습니다. 가수에게 직접 뭔가 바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일부 가수들은 뭐 가방 같은 거 갖고 싶으면은 딱 그걸 인스타에 올려요. 그걸 SNS에 올려요. 그러면은 팬들이 막 돈을 모아서 그걸 사주는 거예요. 이런 게 굉장히 많았어요. 이때만 해도 기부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팬들이 무조건 돈 모아서 조공하는 거. 그게 굉장히 이제 활성화돼서 팬 문화가 막 좋은 시선으로 보이진 않았거든요. 막 SBS 그것이 알고 싶다 이제 이런 데 같은 경우는 막 아이돌 따라다니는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애들 취재를 막 했는데 케이크를 들고 있는 거예요, 어떤 애들이. 그래서 PD가 물어봐요. 누구 생일인가 봐 했더니 우리 오빠 생일이에요. 좋아하는 가수가 생일이에요. 말을 해요. 그랬더니 혹시 부모님 생일날도 케이크 사드리세요 했더니 아 몰라요 하면서 막 가더라고요. 이제 그런 인터뷰만 골라서 짜집기를 했겠지만 어떤 이 정도로 좀 이렇게 그 아래서 다룰 정도로 이렇게 좀 팬 문화를 좀 안 좋게 보는 시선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그 문화가 지금 완전 바뀌었죠. 여러 가수들이 조금 조금씩 시도는 했는데 아티스트 임영웅의 팬클럽 영웅시대가 정점을 찍고 팬 문화를 완전히 바꿨죠. 이거는 뭐 언론에도 이미 보도가 됐습니다. 뉴스에 엄청 많이 나왔죠. 조공 문화에서 팬 기부 문화를 완전히 탈바꿈시킨 거예요. 그래서 아티스트 임영웅의 이 팬클럽이 선한 영향력의 어떤 시초다라고 좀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또 이제 그 얘기하면서 임영웅이 자신의 이름이 아닌 영웅시대 이름으로 억 단위 기부를 하고 이번에 또 기부를 했죠. 좀 이렇게 팬과 스타의 선한 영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렇게 영웅시대와 아티스트 임영웅의 현행을 딱 꼽았습니다. 데뷔 6년 만에 처음 내놓은 싱글이 밀리언셀러를 기록을 해서 압도적인 팬 파워를 자랑을 했고 초등 판매 또한 솔로 가수 역대 최고 기록을 갈아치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서가대 1차 투표 같은 경우도 임영웅이 1위 했고 김호중이 그 뒤를 이어서 박빙의 경쟁을 펼쳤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김호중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팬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서가대가 1990년도에 시작을 해서 정말 30년 동안 좀 K-팝 발전을 이끌어온 이제 축제인데 얼마 안 남았죠. 1월 19일 아티스트 임영웅님이 굉장히 열심히 좀 무대를 준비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다관왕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소중한 투표권 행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해외에서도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한 팬분이 이제 웨이보에서 임영웅 찾아봤대요. 그랬더니 지금 이렇게 1위하고 임영웅 나와 있죠. 무지개만 지금 70번 넘게 들었다고 자기도 모르게 많이 들었나 보다라고 이렇게 인증을 해서 올린 거예요. 너무너무 신기해서 좀 공유하고 싶어서 가지고 왔다라고 또 말을 하네요. 영웅님 앨범 때도 그렇고 또 콘서트에서 After LIKE 때도 그렇고 정말 인기 검색어 다음 날에 막 이렇게 중국에서 엄청 올라왔어요.
산타 버전도 마찬가지고요. 중국은 인구가 많기 때문에 조회수가 한번 터지면 정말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또 다만날 나왔을 때는요, 중국 이제 음원 사이트에 가사 해석이 없었대요. 그래서 직접 누가 신청을 하고 어떤 분이 이제 가사를 해석해서 중국어로 좀 올렸다고 합니다. 정말 임영웅에 대한 인기가 조금 조금씩 이제 올라오는 느낌이에요. 해외에서도. 노래를 잘하니까 또 이렇게 좀 반응이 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진짜 신기하네. 이런 걸 너무 좋다. 종종 소식을 좀 알려줘. 다양한 반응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 또 지금 32회 서울가요대상에서 초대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젠 최애를 만날 시간, 가요계를 화려하게 장식한 별들의 향연, 서가대 보러 가자 하고 이벤트에 참여하면은 초대권을 무려 300명에게 준다고 합니다. 아, 근데 1인 1매네요. 보면은 이 티켓 지금 나와 있죠. 국내 최고의 뮤지션들을 한자리에 뜨거운 감동과 품격 있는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써 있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요, 아이돌 플러스 트위터 계정에서 게시된 이벤트 게시물을 리트윗하고 이벤트 참여 댓글을 남기면 됩니다. 또 본페이지 하단에 이벤트 상세 보기 버튼 눌러서 응모를 좀 하면 되는 거죠. 1월 17일 날 당첨자가 발표가 된다고 하네요. 와, 서가대가 정말 크게 크게 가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을 초대하여 이 글로벌 K-팝의 역량을 보여주겠다라고 좀 큰 포부가 좀 느껴지는 좀 그런 큰 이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MBN의 불타는 트롯맨의 임영웅님의 자료화면과 이름이 깜짝 언급이 됐습니다. 바로 예심이었는데 바로 민수현님이 등장을 했습니다. 홍랑의 주인공이죠. 드디어 나왔네요. 대전 출신, 특히 정통 트롯이라고 나와요. 근데 이제 민수현님이 나오자마자 김석훈님이 쳐다보고요. 김용림님과 조항조님도 심상치 않습니다. 이런 말을 해요. 저 노래 잘해. 그리고 조항조님이 맞아, 쟤 잘하지 하고 또 선배들이 좀 인정을 합니다. 또 이제 트롯 가수 9년 차잖아요. 근데 아직 20대입니다. 박현빈님이 보다가 쟤 지금 떨고 있어라고 또 말을 해줘요. 직접 이제 말을 합니다. 그간에 친했던 김수찬, 또 영탁 형님, 영웅이 형님 다 잘 되니까 나만 왜 이러고 있지? 항상 저는 제자리 걸음이라고 느낌이 들었대요. 그래서 그 순간부터 자신감이 떨어져가지고 무대를 하는 걸 피하고 막 그랬대요. 한 1년간은 거의 노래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못하겠더래요. 그래서 도피처였던 택배 배송일을 내려놓고 다시 좀 무대로 돌아왔습니다. 무심세월이란 노래를 불렀는데요. 굉장히 잘했어요. 지금 요렇게 이거 지금 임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이죠. 물고기라고 써있네요. 자료화면도 깜짝 등장을 했습니다.
뭐 김수찬님이나 뭐 영탁님의 자료 화면도 있는데 이렇게 또 임영웅님과 찍은 영상을 딱 공개를 했네요. MBN에서. 민수현님이 좀 큰 각오로 오디션 방송에 나온 만큼 원하는 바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